KDK 입력 방법입니다. KDK는 한 개 조만 입력 가능하므로 두 개 조 이상인 경우 별도 기기를 사용해야 합니다. 다음 선수 명단을 입력하는 화면에서 테랩에 가입하지 않은 참가자들은 텍스트로 직접 이름을 입력해야 합니다. 노란색으로 색칠된 부분은 씨드 플레이어를 의미합니다. 모든 참가자 이름 입력이 완료되면 다음 버튼을 눌러 경기 결과 입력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각 조별 경기 기록 입력이 끝나면 결과 저장하기 버튼을 통해 결과 화면을 확인할 수 있으며 내 갤러리의 저장 버튼을 눌러 결과 사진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